삼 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이러한 등식을 만족시킬 때 방정식 에프엑스의 모든 근의 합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단서는 여기서 찾아볼 건데 x가 영으로 가고 있어요. 그럼 분모의 x자리에 영을 대입했을 때 분모도 영으로 가게 될 거고요. 분모가 영으로 가면 분자도 x자리에 영을 대입했을 때 영으로 가야 합니다. 그럼 첫 번째로 얻을 수 있는 단서는 에프 영은 영이다. 요걸 알아낼 수 있고요. 이 얘기는 뭐냐면 에프엑스가 x를 인수로 갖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우리가 에프엑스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우선 첫 번째로 얘가 x를 인수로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x가 들어가 있으니까 얘가 수렴했다는 얘기는 얘네가 약분되면서 그러면서 마이너스 일에 수렴할 수 있는 형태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인수를 갖는다 하나 찾아주시면 되고, 같은 방법으로 얘가 이번에는 x가 일로 가고 있죠. 그래서 분모의 x자리에 일을 대입해주면 영으로 가고요. 분자도 마찬가지로 x자리에 일을 대입하면 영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에프 일은 영이다. 이렇게 되면 이때도 마찬가지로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고 있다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고, 여기서 얘네는 아직 이 차식이죠. 근데 에프엑스가 삼 차식이라는 근거를 줬으니까 마지막에는 우리 x세제곱의 계수가 뭔지 모르죠. 그래서 에이엑스 그리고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일 차식으로 하나 붙여주세요. 그럼 얘는 이제 삼 차식이 완성된 거고 a와 b의 값을 찾으면 우리가 에프엑스를 만들어 볼 수 있겠죠. 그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를 가지고 a와 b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얘네들을 이용해야겠죠. 첫 번째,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분모에는 x가 있는 상태고요. 분자에는 내가 지금 만들어 놓은 것을 이렇게 대입해 주세요. 그러면 얘네가 이제 영으로 가는 요소가 약분될 거고요. 나머지 x자리에 전부 다 영을 대입하면 남는 거는 마이너스 b가 되겠죠. 근데 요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일과 같아야 되는 거예요. 그럼 첫 번째로 b의 값이 나오는데 b는 일이 될 거고요. 여기는 이제 완성이 된 거죠. 일 이렇게 바꿔놓고, 그 다음 두 번째는 limit x가 일로 가는 상태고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분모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써주고 분자는 내가 만들어 놓은 식을 넣어주세요. 그럼 이때도 영으로 가는 요 부분이 이렇게 약분되면서 얘네가 남게 될 거고요. 이번에는 x자리에 일을 대입해주면 되죠. 자, 일을 대입하게 되면 앞에서 a가 남을 거고요. b가 남는데 우리 아까 b는 일이라고 했으니까 a 플러스 일로 바꿔주세요. 그럼 얘가 누구랑 같아야 되죠? 이번에는 사랑 같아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사랑 같아지게 되면 이때 a 값은 삼이 됩니다. 자, 다 알아냈어요. 그럼 a가 삼이니까 여기다가 삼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거를 방정식으로 바꿔주면 는 영이 되는데 이미 인수분해도 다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근을 하나씩 체크를 해보면 첫 번째 가장 앞에서 x는 영이 나올 거고요. 그 다음 또는 두 번째는 x는 일이 나오게 되고 세 번째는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나오게 됩니다. 이것들이 합을 물어봤으니까 전부 더해주면 정답은 삼분의 이가 되겠네요.